과거 유럽과 아시아에서 사용된 사형 방법들은 정말 충격적이었어. 시대와 문화에 따라 다양한 방식들이 있었지. 그럼 유럽과 아시아에서 자주 사용되었던 사형 방법들을 살펴볼게. 유럽에서 사용되었던 사형 방법들. 첫 번째, 교수형. 유럽에서 가장 많이 사용된 사형 방법은 교수형이었어. 범죄자를 높은 곳에 매달아 목을 조르는 방식인데 중세와 근세 시대에 많이 쓰였어. 사람들은 이 방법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범죄자를 처벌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 두 번째, 화형. 화형은 중세 시대에 자주 사용되었어. 주로 마녀나 이단자들에게 사용되었고 큰 장작 더미에 묶어 불태웠지. 이 방법은 대중 앞에서 처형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공포를 주는 효과가 컸어. 세 번째, 참수형. 참수형은 귀족이나 왕실과 관련된 사람들에게 주로 사용되었어. 범죄자에게 칼로 목을 자르는 방법인데 다른 방법에 비해 고통이 짧고 빠르게 끝난다고 여겨졌지. 특히 유명한 사람들에게 자주 사용되었어. 네 번째, 포박형. 포박형은 범죄자를 큰 바퀴에 묶고 여러 번 구타한 후 사망하게 만드는 방식이었어. 매우 고통스러운 방법이었고 대중 앞에서 처형을 진행했기 때문에 공포를 주는 목적이었지. 아시아에서 사용되었던 사형 방법들. 첫 번째, 참수형. 아시아에서도 참수형은 많이 사용되었어. 중국, 일본, 한국 등에서 범죄자들이 이 방법으로 처형되었지. 참수형은 다른 방법들에 비해 고통이 적고 빠르다고 여겨져 상류층에게 자주 사용되었어. 두 번째, 채찍질 후 처형. 중국과 인도에서는 범죄자에게 채찍질을 가한 후 사망에 이르게 하는 방법이 있었어. 이를 통해 범죄자에게 큰 신체적 고통을 주었고 처형이 이뤄졌지. 세 번째, 사지 절단. 이슬람 국가들에서는 도둑질을 하거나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 사지를 절단하는 처벌을 내렸어. 손이나 발을 자르는 방식으로 신체적 고통을 극대화하려는 의도가 있었지. 네 번째, 죽음의 총살. 중국, 북한, 베트남 등에서는 총살로 범죄자를 처형했어. 군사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은 범죄자는 공개적으로 총을 맞아 사망했지. 이는 신속하게 범죄자를 처벌할 수 있는 방법으로 사용되었어. 다섯 번째, 수족 묶고 물에 빠뜨리기. 고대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범죄자에게 수족을 묶고 물에 던져 사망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었어. 물속에서 고통을 겪으며 죽게 되는 방식이었지. 이처럼 유럽과 아시아에서 사용된 사형 방법들은 당시 사람들에게 큰 충격과 공포를 주었어. 지금 보면 정말 믿기 힘든 방법들이 많지만 그 시대의 법과 문화에서는 이러한 방식들이 통용되었지.